미래를 향한 꿈, 천혜의 자연을 품고 새로운 꿈에 도전한다. 세계인과 함께하는 인류 미래도시 미라클시티. 그 아름답고 경이로운 세계가 라오스에 펼쳐집니다. 미라클시티 아이티 기술이 집약된 데이터 센터와 라오스의 자연을 활용한 태양광 단지, 스마트팜, 관광 테마 단지로 구성될 미라클시티 라오스. 빛과 물, 자연과 사랑, 역사와 미래, 문화, 예술, 그리고 첨단 과학의 만남이란 테마를 가지고 새로운 컨셉과 다양한 아이콘을 접목시킨 세계 유일의 미래형 도시 미라클시티는 크게 여섯 개 동으로 구성됩니다. 각 동은 미지의 세계에 대한 상상의 실현을 위한 인공지능과 스마트 기능화 도시로 건설되며 첨단 우주과학과 인류 문화의 하이랜드로 구성된 미라클시티만의 최고급 시설이 들어섭니다. 탑승장과 대규모 카페, 고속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면 만나는 회전 레스토랑과 전망대, 약 백육십 미터 높이의 우주선 모양의 spaceship으로 구성된 랜드마크 타워는 전망대를 통해 미라클시티의 모든 것을 볼 수 있으며 미라클시티의 중심에 위치하여 그 위용을 자랑합니다. 미라클시티 우주체험관은 우주 관련 전시물이 있는 전시관과 다양한 체험을 할 수 있는 체험시설로 구성되어 늘 새롭고 독특한 즐길거리를 제공합니다. 다양한 영화와 애니메이션을 체험할 수 있는 영상 테마파크 영화체험관은 영화 전시관과 특수 촬영 스튜디오, 특수 분장실, 씨지실과 애니메이션 제작센터 등 영상 미디어 산업의 모든 것을 지원하는 첨단 시설이 유치됩니다. 첨단 과학도시인 미라클시티 안에는 미래 교육의 장인 로봇 테마파크가 있습니다. 로봇 체험관에서는 사람의 감정을 인식하여 표현하는 에이아이 인공지능 로봇, 동작 기술을 적용한 로봇 액션 슈트를 비롯한 강아지 로봇, 로봇 항공기 등 다양한 로봇들과 미라클시티의 대용량 데이터 처리 기술을 활용한 가상현실과 증강현실을 혼합한 혼합현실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안내 로봇과 홈서비스 로봇, 메타버스 등이 실생활에 적용된 첨단 미래과학 기술 도시 미라클시티는 라오스의 세계 최대 규모의 데이터 센터를 건립하여 지구촌 데이터 저장 중심 솔루션 더블유지피아이를 구축합니다. 미라클시티의 교육과 연구의 중심 기능을 담당할 연구관은 우주과학 관련 전문 연구의 진행과 관련 학회의 운영 등을 위한 연구센터 및 사무실로 구성되며 정기적인 학술회의와 어린이 및 청소년 우주 관련 교육을 담당합니다. 문화센터의 기능을 담당할 문화예술관은 다양한 특성의 공연을 할 수 있는 다수의 공연장과 전시관, 회의장을 갖춘 곳으로 미라클시티 문화예술의 모든 것을 소화할 수 있는 독보적 공간이 될 것입니다. 첨단 미래산업 베이스 캠프로서의 기능을 갖춘 사무동은 원스톱 비즈니스 센터의 기능이 강화되어 있으며 서포트 시설인 숙박시설은 호텔, 콘도, 유스호스텔, 오피스텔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미라클시티의 방문객 서비스 센터는 지하도시의 개념을 적용하여 시설 전체를 지하 공간을 통해 연결해주는 역할을 하며 각 영역의 유기적인 연결과 기능적 연계를 위한 매개 공간이자 서비스의 핵심입니다. 백화점, 대형 쇼핑몰 등 쇼핑센터와 메디컬 스파, 헬스클럽, 사우나, 레스토랑, 영화관 등 편의시설로 구성되어 최상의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미라클시티 서비스 센터의 서비스는 미라클 엔젤 코인, 엠에이씨 코인으로도 결제가 가능합니다. 새로운 도전 미라클시티는 동남아 유일의 내륙국가 라오스로 그 도전장을 던집니다. 태국, 캄보디아, 베트남, 미얀마와 인접한 라오스는 서쪽으로는 메콩강이, 동쪽으로는 안남산맥이 위치해 있으며 잘 보존된 천혜의 자연환경과 수상 레저 및 사원 유적 등 관광 자원을 이용한 관광사업이 주요 산업으로 수도 비엔티안과 루앙프라방, 빡세, 방비엥 등이 주요 관광도시입니다. 인구 약 칠백육만의 라오스는 이천십구 년부터 중학교와 고등학교에서 한국어 교육을 실시하기로 한 한국과 친화적인 국가이기도 합니다. 수도 비엔티안으로부터 백삼십오 킬로미터 남쪽, 국내 건설사의 메콩강변 개발 사업과 함께 건설된 미라클시티 라오스는 중국과 태국, 베트남이 연결되는 철도 노선을 이용한 물류단지와 태양광 발전단지, 라오스 정부의 전 산업 디지털 경제 구현 목표에 발맞춘 데이터 센터 조성을 기반으로 휴양과 놀이와 문화, 엔터테인먼트 시설들을 최첨단 디자인과 기술을 통해 문화예술 관광의 경쟁력을 갖춘 신비롭고 흥미있는 공간으로 만들어낼 것입니다. 삼십육 홀의 골프장과 관광대학, 스마트팜이 들어서는 관광농장과 명품 아울렛 센터, 세계요리 푸드코트, 수상 레저 단지 등 천혜의 관광자원에 최첨단 기술을 도입한 테마 어트랙션 파크를 조성하여 세계적인 관광지로 도약하게 될 것입니다. 미라클시티 라오스의 건설로 이천삼십 년 인구 천만의 시대, 국제 관광객 연인원 일억 명의 국제 자유경제 교류의 중심으로 성장하며 동북아시아와 동남아시아 물류의 중심 기지로 선진 금융, 의료복지국가로 탈바꿈합니다. 친환경 최첨단 스마트 농업단지로 인류 미래의 식량 기지를 조성하고 인류의 건강과 생명 연장의 꿈을 이룹니다. 미라클시티 라오스는 최첨단 바이오 휴먼 테크놀로지의 결정판이 됩니다. 천혜의 자연을 지닌 라오스, 그 속에 미라클시티 라오스. 미라클시티 라오스는 세계적인 상징성과 차별화를 갖춘 라오스만의 미래형 신도시가 될 것입니다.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가 잘 어우러진 곳, 고급스러움과 품위 있는 화려함이 돋보이는 곳, 특별한 재미와 흥미가 넘치며 무한한 즐거움을 맛볼 수 있는 곳, 자연과 첨단 과학이 만나는 곳, 이곳은 미라클시티 라오스입니다. 세계 미래 문화를 선도해 나갈 미래지향적 선구도시 미라클시티 라오스. 당신의 미래는 그곳을 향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